어. 저는 사실 신발이 코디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만 뭐 특정한 룩들, 그리고 여름만큼은 이 신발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여름만큼은 상의와 하의가 굉장히 가벼워지다 보니까 포인트 둘 곳이 많이 없어요. 그럴 때 옷을 잘 입어 보이면서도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아이템, 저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큰 거 갖고 왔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OCO 컨텐츠 신발편이에요. 이 OCO 컨텐츠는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OCO 플랫폼 내에서 쇼핑하듯이 제품을 고르면 그 고른 제품들을 정말 최저가로 할인을 해주는 기획 컨텐츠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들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폼 미친 여름 신발들만 제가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을 대비한 신발들, 놀러갈 때 필요한 여름 신발들 아직 구매를 안 하셨다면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보시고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씨오에서 뽑아본 폼 미친 여름 신발들 시작해볼까요? 제가 오씨오에서 할인을 받아온 폼 미친 여름 신발 첫 번째는 바토즈 브랜드의 더기 뮬입니다. 정가는 십일만 구천 원에 발매를 했는데 요번 특별 할인에 쿠폰가까지 활용을 하시면 칠만 오천 원에 구입할 수 있는 뮬이에요. 사실 바토즈라는 브랜드는 가격대는 조금 높은 브랜드예요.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바토즈의 제품들을 보면 진짜 구독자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큼 뭐 디자인적인 면이나 퀄리티적인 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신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요즘 가장 즐겨 신는 신발이 이제 버켄스탁 보스턴인데, 여름에 너무 똑같은 뭐 검정 샌들, 뭐 검정 플리플랍보다 이렇게 여름에 상반되는 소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뮬 디자인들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뮬 디자인에 또 스웨이드 포인트로 들어가져 있는 디자인들은 꼭 여름뿐만 아니라 기호에 따라선 가을과 겨울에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도 범용성 면에서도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살짝 hairy한 포인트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그냥 앞에 소재만 살짝만 노출이 돼도 포인트를 꽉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소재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스웨이드와 스웨이드를 이어주는 부분을 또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활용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유니크한 느낌과 또 클래식한 느낌까지 갖고 갈 수 있는, 개인적인 제 취향에 의거해서는 정말로 완벽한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바닥 안 까면은 또 샤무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미끄러운 면에서도 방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신발 전체가 또 기체 방수 처리를 해서 스웨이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장마철, 비 올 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장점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 뮬은 뭔가 실용성과 디자인적인 면을 다 잡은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짜 폼 미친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첫 번째로 뽑은 컬러는 바로 이 브라운 컬러. 사실 이 스웨이드는 브라운 컬러가 너무 예쁘죠. 그냥 살짝만 신어주셔도 캐주얼한 코디에도 유니크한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 기호에 따라선 가을까지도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컬러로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는 또 말해 뭐해죠. all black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냥 하나만 얹혀주시면 같은 블랙이지만 또 소재로 포인트가 확실히 달라지기 때문에 포인트에 있는 여름 코디가 툭딱 완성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폼 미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개취.
그리고 제가 OCO에서 특별 할인을 받아온 폼 미친 신발 두 번째는 크리스틴 브랜드의 이든 샌들입니다. 정가는 칠만 팔천 원인데 할인에 쿠폰까지 더하시면 삼만 육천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플립플랍이에요. 이 제품 퀄리티에 비해서 현재 할인가가 너무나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진짜 집중하셔야 돼요. 요즘은 이제 one body 형태의 이제 합성 소재로 되어 있는 플립플랍들을 많이 활용하실 텐데 그런 플립플랍들은 캐주얼하고 약간 꾸안꾸 느낌에 어울리는 반면에 고급스럽게 코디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디자인의 플립플랍으로 코디를 하셔야 돼요. 사실 이 플립플랍으로 이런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플립플랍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유는 이 소재에 있어요. 이 소재가 샤무드로 되어 있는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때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샤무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착용했을 때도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착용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간결한 라인에 볼드한 스트랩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줘서 좋아요. 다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아래는 또 고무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신발을 개봉했을 때 좀 화학 냄새가 조금 많이 났어요. 근데 꺼내놓고 좀 하루 정도 있으니까 지금은 뭐 그렇게 크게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은 이렇게 총 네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컬러에 따라서 밑창이 바뀌지 않고 동일하게 밝은 베이지 톤의 이 밑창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밝은 계열의 컬러들을 선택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수 있는 건 바로 이 옐로우 컬러. 밝은 밑창의 베이지 톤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 연청 데님류와 한번 코디를 해보시면 색감으로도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 또 센스 있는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 추천을 드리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 taupe 컬러도 굉장히 모던한 컬러이기 때문에 어떤 팬츠를 대입을 하셔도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 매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브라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 고급스러운 소재와 전체적인 무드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이 셔츠나 뭐 린넨 팬츠와 활용을 하시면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플립플랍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플립플랍을 삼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면 저는 선택하셔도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OCO에서 특별하게 할인을 받아온 폼 미친 신발 세 번째는 크리스틴 브랜드의 살만 샌들입니다. 가격은 십팔만 팔천 원인데 이번 특별 할인가로 팔만 칠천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고급 샌들이에요. 아니 무슨 브랜드인데 정가가 십팔만 원이나 해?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크리스틴이라는 브랜드는 국내 패션 슈즈 최초로 이 에비뉴의 명품관에 입점을 할 정도로 신발에 있어서는 경쟁력이 굉장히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묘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나뭇잎들이 이렇게 감싸져 있는 그런 디자인이 딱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보시면 뭐 스트랩을 거의 네 개를 사용을 했고 가죽을 두 겹으로 만든 거예요, 한 스트랩에. 제가 요번에 또 샌들 콜라보 하면서 이런 지식들이 또 많이 쌓였어요. 이거 진짜 괜찮은 겁니다. 발등을 감싸는 와이드한 이중 스트랩에 cutout 디테일이 발을 굉장히 조금 작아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준다고 해요. 그리고 또 제가 고급 샌들이라고 얘기를 한 것처럼 폭신폭신한 쿠션감까지 있어서 걸을 때도 착용감이 굉장히 편했었어요. 그리고 밑창도 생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지에도 굉장히 탁월해요. 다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신발 자체가 또 남녀 공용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서 저처럼 좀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신으면 발볼이 좀 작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샌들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운 무드다 보니까 코디도 미니멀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시는 게 가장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랙스와 매치해서 미니멀한 코디를 완성해봤고 하프 슬랙스와 코디를 하셔도 미니멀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서 너무나 좋은 컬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 같은 경우에는 린넨 팬츠와 함께 활용을 하시면 고급스러운 바캉스룩을 또 연출하기에도 또 좋은 컬러이고요. 브라운 컬러는 또 와이드한 데님과 코디를 해주시면 캐주얼한 포인트도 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갖고 갈 수 있는 좋은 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 여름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 활용할 수 있는 샌들을 찾으신다면 어, 이 샌들 너무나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OCO에서 또 특별 할인을 받아온 폼 미친 신발 네 번째는 바로 스텝스 브랜드의 케니스 첼시 레인부츠입니다. 그냥 딱 보면 첼시 부츠예요. 다만 이젠 겉감이 특수 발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빗속에 신어도 물에 젖지 않아서 레인부츠가 되는 거죠. 레인부츠, 장화라고 떠올리는 그 디자인이 아직까지는 남성분들이 쉽게 코디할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첼시 부츠 형태의 레인부츠들이 접근성이 용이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너무 갓 나온 핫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레인부츠들이 너무 비싸요. 사실 이런 첼시형 레인부츠들은 이 합성 소재로 만들어야지 방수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이 더 다운돼야 돼요. 그래서 저도 올해 이 첼시부츠 형태의 레인부츠들 이제 구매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요번에 스텝스에서 특별하게 할인을 받아온 가격이 오만 원대이기 때문에 오, 이 제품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겉감은 특수 발수 처리된 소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인솔은 오슬라이트 인솔을 사용해서 통기성과 굉장히 편안한 쿠션감을 줍니다. 그리고 바닥은 또 우레탄 outsole로 되어 있어서 물에 강하고 코만도 구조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움에도 굉장히 좋은 형태를 띠고 있어요. 비 올 때는 레인부츠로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가을 겨울에는 그냥 첼시부츠 형태로 코디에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범용성이나 실용적인 면에서는 너무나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컬러는 블랙 one 컬러로 되어 있고, 비 올 때는 이제 하프 팬츠들과 신발에 포인트를 주면서 코디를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긴 바지를 입어야 될 땐 밑단을 레인부츠 안에다가 넣어서 코디를 해주시면 여름 코디가 뚝딱 완성이 되실 겁니다. 너무 핫한 아이템이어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비싸게만 구매하지 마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 형태가 너무나 똑같기 때문에 가성비로 구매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OCO에서 특별하게 할인을 받아온 폼 미친 신발 마지막은 클록스 브랜드의 클래식 클로그입니다. 정가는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 할인가에 또 쿠폰까지 활용하시면 삼만 사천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클로그예요. 클록스의 클로그, 사실 뭐 제가 딱히 설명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어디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장소에 갔을 때 이 신발장을 보잖아요. 다 이 클록스의 클로그입니다. 그 정도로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 신발이 지금 이 신발이 아닐까 싶어요.
저도 사실 재작년만 해도 이 클로그를 신는다는 게 그냥 놀러 갈 때나 신는 신발? 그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한번 신어보고 벗을 수가 없었어요. 진짜 너무 편합니다. 편하다라는 게 착화감이 편하다라는 게 다가 아니에요. 왜냐면 오염도 뭐 거의 되지 않고, 그리고 물이 묻어도 상관이 없고 발에 노출이 안 되는 그런 신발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와이드 팬츠류와 코디를 하시면 그냥 신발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뭐 별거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여름에 특화된 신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해준다고 해서 냅다 받아왔고, 크록스의 클로그 중에서도 가장 클래식한 기본적인 디자인이에요. 역시나 one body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앞코는 동그랗게 펀칭이 들어가져 있어서 통기성이 너무 좋고, 이 옆면에도 이렇게 홈이 다 가져 있어서 그냥 엄청난 통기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뮬 디자인의 형태를 띠고 있으면서도 같은 소재의 스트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앞으로도 갈 수 있고 뒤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신발을 좀 벗고 신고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 맨날 해놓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클로그도 좀 단점이 있기는 해요. 물에 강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비 올 때 굉장히 미끄러워요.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할인을 가까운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 두 컬러고요. 클로그 블랙 색상은 워낙에 기본이 되는 컬러고 어떻게 신어도 너무나 괜찮은 신발이에요. 저는 만약에 검정 색상이 있으시다면 이 화이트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이 화이트도 블랙과 마찬가지로 무채색이기 때문에 어떤 바지, 어떤 코디에도 너무나 무난하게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여서 추천을 드리고, 지금 여름에 어디 놀러 가실 때 그리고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여름 신발 찾으신다면 저는 이거 무조건 추천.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컨텐츠 OCO 컨텐츠에서 신발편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너무 예쁜 신발들만 오늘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좋아요. 진짜 이 정도의 할인가를 시즌 중에 받아오는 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또 OCO 플랫폼이 이 할인전은 좀 진심을 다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번 할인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플랫폼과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